정부는 뜬금없이 대보상 기준을 발표하며 사억이니 칠억이니 하는 대보상 금액을 지껄여대는 비열한 짓을 저질렀습니다. 참으로 무례한 정부입니다. 시행령안 폐기와 세월호 선체 인양을 촉구하는 여론을 잠재우고 돈 몇 푼 더 받아내려고 농성하는 유가족으로 호도하려는 의도가 분명한 정부의 행태에 분노하고 또 분노합니다.
예은아, 아빠 머리 깎는다. 애기들아, 아빠들 다 머리 깎는다. 너네가 아빠 머리 깎은 모습 한 번도 못 봤을 거야. 그지? 이제 볼 거야. 웃어. 실컷 웃어. 재밌다고. 아빠들은 엄마들은 끝까지 너희들을 왜 그렇게 갔는지 밝혀낼 때까지 포기하지 않겠다고 머리 깎는 거야. 너희들은 웃어. 아빠가 울게. 아빠가 외칠게. 끝까지 힘을 주고 끝까지 지켜봐줘. 끝까지 해낼 거니까.
그냥 가만히 있을 수가 없습니다. 여기서 참으면 미안해서 어떻게 삽니까, 제가. 내 아들한테, 내 새끼한테 내가 미안해서 어떻게 삽니까? 여러분들은 어떻게 삽니까? 그 애들한테 미안해서 어떻게 삽니까? 제발 부모로서 그 아이들한테 미안한 마음 안 들게, 여러분들도 마음속에, 가슴속에 그 아이들한테 미안한 마음 안 들도록 제발 사람같이 좀 살도록 꼭 그렇게 찾아갑시다. 자식한테 미안하지 않게, 미안하지 않게.
우리들 가슴에 새겨진 너희 모두가 아들 딸이다. 그 누가 덮으려 하는가? 사일육 그날의 진실을 그 누가 막으려 하는가? 해끓는 분노의 외침을 가만히 있지 않을 거야. 우리 모두 행동할 거야.
이마저 또 침묵한다면 더 이상의 미래는 없어. 끝까지 다 밝혀낼 거야. 끝까지 다 처벌할 거야. 세상을 바꾸어낼 거야. 약속해, 반드시 약속해.